안녕하세요. 나고야의 준입니다. 저 지금 오카자키에 가고 있는데요. 오카자키에서 오늘 축제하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야외에서 하는 축제는 거의 다 취소된 것 같아요. 아, 이 시즌에 재즈 페스티벌이 열리잖아요. 그런데 아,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이렇게 실내에서 하는 뭐 재즈 페스티벌 있으면 실내에서 하는 거 구경하려고 그래요. 이런 날에는 솔직히 집에서 제 정원 보면서 커피 마시면서 어, 음악 들으면서 그냥 여러 가지 생각하는 그런 날을 지내도 되는데, 아이고 그냥 한번 나와봤어요. 저 옛날에는 주말에 뭐 했냐면 도서관 가서 책 보고 제가 어디에다도 글도 쓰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음, 그런 뭐 원고 작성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뭐 그 유튜브 생활 아 조금 하니까 유튜브 영상 찍으러 돌아다니는 것도 좀 활동적으로 변화하게 됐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게 뭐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주말에 이런 데 나오는 게 뭐 실냐 그건 아니고 그냥 유튜브 생활도 즐기면서 어, 지내고 있습니다. 나마비루가 생맥주가 백팔십 엔이면 겁내 싼 겁니다. 지금 여기는 어, 오카자키 역 앞인데요. 오, 여기 물가 싸네. 빗소리가 들리세요? 우와, 완전히 무슨, 무슨 폭우야, 폭우. 십일월 달에 이렇게 비 많이 오는 것도 또 처음이네. 어, 요 작년에 왔었던데 기억하시나? 저기에서 재즈 페스티벌을 하는데 이번엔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뭐 다 중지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저는 오카자키라는 곳이고요. 오카자키 되게 유명한 곳입니다. 일본 역사적으로도 되게 유명하고, 어, 깨끗한 도시이고 자립도는 그렇게 좋진 않아. <laughs> 근데도요, 아, 네, 잘 사는 동네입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쩔 수가 없어요. 놀러 왔는데. 음, 이온몰로 가서 이온몰에서 놀아볼게요. 어딜 가나 일본 특이한 거, 기찻길 옆 바로 옆에 건물 있다는 거. 한국에는 저렇게 건물 지면 시끄럽다고 난리 날 텐데 여기 보면 아, 일본식 아파트, 뭐 다세대주택, 이거 일본식 그 단독주택. 아, 여기는 되게 오래된 건물도 있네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도 일본에서는 별 문제 없이 살아가. 신기해, 일본 사람들은. 아, 그리고 막 지나가면 안 되고요. 딱 멈췄다가 좌우 확인해야 돼요. 한국도 십일월, 시월 말 치고는 되게 비 많이 왔다고 그러는데요. 그 비가 아, 네, 일본까지 와 있습니다. 어, 이거 등산화인데 비 올 때만 신습니다. 일본에서는 산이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, 어, 등산 잘 안 하는 게 사실이고요. 제가 이거는, 어, 미국에서 샀던 등산화인데 비 올 때 신으면 딱 좋습니다.
제가 몇 번 이온몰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이온몰도 종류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 예전에 <laughs> 알고 있는 그런 이온몰이 아니라, 그리고 여기 오카자키 이온몰은 아이치에서도 어, 손꼽히게 되게 크다고 그럽니다. 여기 리큐라고 하는 그 제가 여기서 규땅 먹은 곳이 있거든요. 센다이발 어, 규땅인데 제가 센다이 가면 어, 정말 맛있는 거 알려드릴게요. 그래? 오므라이스 어, 되게 맛있게 오므라이스를 하나 보다. 어, 여기 잘 모르는 집인데? 오, 이것도 맛있을 것 같고 오늘 저녁에 이거 먹어볼까? 여기 맛집 많네. 오늘 아까도 공짜 커피도 마셨고 그래서 더 이상 커피는 못 마십니다. 가만히 있어봐. 크리스마스 트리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뭐 몇 군데 있네요. 어, 어, 세일이 십 퍼센트? 세일이 십 퍼센트 한다고 그러는 곳이 있는데 저한테 십 퍼센트 세일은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일본은 어, 세일 많이 하는 때가 있어요. 막 삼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그때 쇼핑을 해야 진짜죠. 저는 이럴 때 쇼핑 안 합니다. 음, 제가 몇 번 말하지만 유니클로는 <laughs> 유니클로가 이제는 중저가 브랜드가 됐죠. 아, 아니 저가 브랜드가 아닙니다. 약간 중간 정도의 가격대의 브랜드가 됐는데요. 뭐 그거에 따라서 매출도 좋아지니까 그 유니클로의 회사의 주가도 장난 아니게 뛰었죠. 예전하고 좀 달라졌어요. 좋은 것도 되게 많습니다. 저는 유니클로에서 양말하고 에어슬림만 삽니다. 아, 히트텍도 가끔 여기서 사죠. 요즘 히트텍은 다른 곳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. 예전에는 진짜 학생 때는 저 유니클로 되게 많이 이용했습니다. 원래 유니클로의 이미지가 학생들을 위한 그런 물건들 되게 많이 팔았거든요. 근데 얘네들이, 어, 이천 년도 후반대에 들으면서 좀 중저가에서 조금 고급화 전략을 펼쳤거든요, 유니클로가. 뭐 그래서 디자이너도 뭐 베네통의 디자이너 데려와가지고 막 디자인하고 뭐 품질도 좀 높이고 그래서 이제 가격대가 조금 올라간 게 사실이거든요. 그렇지만 유니클로 품질은 좋습니다. 저도 예전에 샀던 게, 어, 지금까지 입고 있는 유니클로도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품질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봐봐, 이런데 봐, 오십 퍼센트 세일하잖아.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 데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내가 사고 싶은 게 오십 퍼센트 세일해야 사는 거죠. 예, 십 퍼센트 세일은 저한테는 <laughs> 아, 그냥 뭐, 그냥 뭐 통상 가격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. 오늘 <laughs> 비 와서 그런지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별로 재미없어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지. 혼자 돌아다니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. 아, 지금 삼 층으로 가고 있는데요. 어, 삼 층에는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오, 재밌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. 어, 여기 애들이 노는 게 있구나. 그래서 사람이 몰렸나 보구나.
사람들은 겁나 몰려있는데, 어, 사람들은 겁나 많아요. 근데 이 사람들이 뭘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. 아, 여기 스, 배스킨라빈스 먹으려고 사람들이 또 몰려있구나. 여기 한국 음식점이야. 오, 한- 이름 자체가 K 알파 한국 음식이야. 괜찮은데? 에, 어떤 음식점 있는지 좀 보자고요. 저 혼자 여기서 저녁 먹으려 기다리고 있는데요. 앞에서 똑같이 이 식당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서 있거든요. 근데 한번 보세요. 어, 제가 얼굴은 못 보여드리지만 모녀지간이거든요. 근데 어머님 청바지가 <laughs> 다 찢어졌어. 어, 근데 따님인데 저 따님이 거의 뭐 고등학생, 중학생 정도 되는데, 어, 따님 스타일은 뭐야? 쓰리바에 저 뭐야? 추리닝 입고 있는데, 어, 신발은 저거 록시구나. 록시. 유명하지, 록시는. 우리 채널에 록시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죠. 근데 되게, 되게 어머님 패션이 한국은 또 젊은 어머님들이 많으셔서, 어, 저런 옷 입으시나? 아니, 우동 오모리로 저녁밥을 시켰는데 요즘 오모리 시키면 왜 이렇게 양을 많이 주는 거야? 나, 가- 아, 나 왜 이렇게 많이 어? 이거 어, 어떻게 다 먹으라고? 그러나 저는 먹을 수 있습니다. 열심히 먹어볼게요. 아, 이거는 우동하고요. 옆에는 밥 조그맣게 섞어서 주는 겁니다. 아니, 양을 이렇게 많이 안 줘도 되는데 그 대신 가격을 좀 깎아주면 되는데 요즘 아 진짜 너무 많네 양이. 아, 잘 보세요. 그다음에 쇼유. 저는 밥 몽땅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그래요. 이제 겨울인가 봐요. 아, 겨울옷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네. 안녕하세요, 준입니다. 오늘 날씨가 뭐 상당히 화창하고요. 가을 날씨라기보다는 약간 늦 여름 날씨처럼 날씨가 따뜻합니다. 어제 그렇게 비가 왔습니다. 근데 오늘은 해가 쨍쨍해. 근데 너 지금 어디 가냐라고 하는데요. 여기 아이치의 시골 마을이거든요. 여기가 어디냐면 해끼난이라는 곳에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코스플레이어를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코스플레이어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.
아이치는 재밌는 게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어딘가에서는 코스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완전 시골 마을인데 이거 가는 길이 내비가 제대로 안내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, 오늘 여기서 코스플레이 하는 거 맞아? 어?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? 아니, 이런 데서 코스플레이 한다고 그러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요. 어, 내가 이거 제대로 찾아왔는지는 모르겠네. 인터넷 검색 실력이 별로 안 좋은가 봐. 아, 햇빛은 짱짱하고. 사실은 제가 여기를 처음 찾았던 거는 정말로 몇 년 전에, 음, 여기에서 아, 한국과 그 일본의 아픈 과거, 많은 아픔을 공유했던 그런 전시회를 했었어요. 혼자 뭐 녹차 마시러 오고 저도 그랬는데 오늘 여기서 코스플레이 한다고 그랬는데 아무것도 안 하네? 이 작은 동네에도 아, 연인들이 놀러오네. 이게 뭐야? 완전 그 뭐야 골목길 같은 그런 느낌. 일본 그냥 옛날 정원 있고 집도 오래되고. 잠깐만, 저 집도 한번 구경해야겠다. 저기 조그맣게 텃밭 농사 짓고 있네. 근데 벌레가 하도 많이 먹어봐갖고 <laughs> 줄기만 남았어. 완전 시골 마을이구나 여기. 아, 애기들 산책하고 있고. 코스플레이는 무슨 코스프레? 아무것도 안 하는데. 사람들 겁내 많은데요. 지금, 어, 바리바리 싸들고 가잖아요. 여기 오늘 못 지나게를 한 겁니다. 사람들 겁내 많네. 들어가 볼까? 사람들 저 봉지에 다 들어가 있는 게 못 지나게 해서 탄 상품이거든요. 대부분 티슈, 어, 컵라면도 있고. 어, 오늘 여기는 처음 온 동네라서 우리 동네하고는 다르네. 거의 뭐 소풍 온 거죠 뭐. 그리고 각 마을 축제 할 때마다 저기 춤추는 여자 꼬마애들 있잖아요. 저거 하려고 그렇게 경쟁률이 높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게 그렇게 인기가 있대요. 이 동네가 맛집이를 되게 크게 했나 봐요. 여기 맛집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담았으면 오히려 좋을 뻔 알았는데 이번 주 주말에 뭔가 시간대도 저하고 잘 안 맞고 날씨도 절 안 도와주고 그래서 영상 퀄리티가 그렇게 나이스하지는 않은 것 같아서 되게 죄송합니다. 뭐 유튜브라는 게 이런 날도 있는 거 아닐까요? 너그럽게 봐주세요.
앞에 가신 분은 딱 보니까 컵라면 네 개, 그 다음에 랩 샀고, 그 다음에 그 박스 티슈, 오, 셋, 다섯, 여섯, 여덟 개 탔네. 아, 저 앞에 계시는 분은, 저 남자분은 더 많이 탄 것 같아. 아, 모찌나게가 은근 재밌다니까.